사리불이여, 그 부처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모든 중생들이여, 이 불가사의한 공덕을 온 마음으로 믿고 따르라. 이 경전은 모든 부처님들께서 함께 보호하고 마음에 두는 경전이니라 하셨느니라. 사리불이여, 남방의 일월등불, 명문광불, 대염견불, 수미등불, 무량정진불과 같은 셀 수 없는 부처님들 또한 각각의 세계에서 신통한 혀를 펼쳐 삼천대천 세계를 덮으며 진실한 말씀을 설하셨느니라. 그 말씀이란 너희 중생들이여, 이 찬탄할 수 없는 공덕을 믿고 따르라. 모든 부처님들께서 이 경전을 보호하고 계시느니라 라는 것이다.